자, 부탁합니다.
아, 요로 오네. 아, 나, 핫! 2.
2,
이런?
얍!
아, 제 나이랑 똑같네.
17. 그러면 에?
아. <laughs> 어?
후공!
후고? 드로우!
제발!
플런드롤 심야드 발동 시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할 수 있는데요.
네.
덱에서 플런드롤 심야드 이외에 플런드롤 카드 한 장을 패로 넣습니다.
우라라. 흰수염 일반소환. 오케이.
한 장을 덮고 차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드로우. 드로우. 아, ひどい. これはひどい. End를 외쳐본다.
뭐지? 드로우를 한다. 플런드롤 펀치!
알겠습니다.
엔드!
Draw. Stand main.
오케이.
레이 일반소환. 윙크.
랭크 Y
하야테.
하이
Battle phase. 직공.
오, 씨.
효과 발동.
진행.
덱에서 선도 카드 한 장 덤핑. Engage 보내겠습니다.
오케이, 아이스.
처리 후에 하야테.
옵션 0. 메인두.
대가리.
그가리.
효과. Engage 회수할게요.
오케이. <laughs>
세트 시.
아, 그 녀석! 진행.
짜란! 자수의 전넷.
짜란.
기야! 뒤를 쓸게요.
저는 우라라를 쓸게요.
No! 그렇다면 しょうがない. 카가리를 End phase.
아, 셜.
스쿠. 그럴까요?
와우, 불광도 쉣.
End를 하죠.
득. 심야드 효과.
우라라.
오, 퍽! 던전 해제.
아,
아, 너무 재밌어.
Draw예요?
전 들어갈게요.
오케이.
카라스 발동!
저거 뭐죠?
자신 묘지에 플런더를 대상으로 하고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하고 이 몬스터를 패로 넣습니다.
어허, 그러면 진지하겠습니다.
아, 정말 싫어요. <laughs>
Thank you, one draw.
엔드하겠습니다.
Draw.
아니, 이거 자리가
오! ありがと
자리. 스탠바이. 흰수염 효과성. 상대 턴에 발동할 수 있다. 상대 필드 묘지의 몬스터의 어느 것과 같은 속성을 가지는 플런드롤 몬스터 한 장을 덱에서 특수하고 이 카드를 장착한다.
물속성 있으므로
와우. 진행할게요.
진행해주세요.
아주 매력적인. 그러면 특수소환 공개할게요.
아, 안돼.
효과 발동.
하지만 미끼였다.
아! 일단 애프터버너 해서
마샬 DTG 효과 자기 자신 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은
오!
없죠?
없죠.
파괴. 일단 뭐였지?
뭐야, 하나 더 있어?
<laughs> 아, 그러면 공격 효과 Engage.
아,
그러면 하야테를 디스크로 End phase.
오케이.
시즈쿠 효과.
인정.
호넷토 비토にしよう.
오.
엔듀!
아, 제발. 허! 카라스!
이로메.
자, 아오키지 효과!
물속성이니까.
아오키지 이외에 플론드롤 몬스터 존재할 경우 패에서 특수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나와라, 마샬 DTG. 아오키지 효과. 이 카드가 패 몬스터 중에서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네.
자신은 덱에서 한 장 들어와.
잠깐만!
멈춰라! 당연히 해야 될 거냐?
으라.
<laughs>
아니, 첫 배에 으라라 3장 잡혔어요.
아, 진짜로?
<laughs> Oh my god였어.
너무 좋아.
아, 오케이.
에드워드 효과.
아, 그쪽에 막았었어야 되는데. 오케이.
나미씨. 마샬 효과. 나미 지정.
오케이. 물 속성이 나오는 거예요?
아니요. 묘지에 그 백나이트가 있으니까 저는 빛 속성을 하고 싶고요.
아, 오케이. 아,
그리고 얘 효과로 한 장 드로우할 수 있어요.
오케이.
자신 필드에 플런드럴 공격력은 마함존의 플런드럴 카드수 곱하기 500 올라가요.
와우.
500씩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다 2100이랑 2500.
2500.
와우.
그렇습니다. 마샬로 공격.
데미지. 자, 그러면 레이를 효과를 발동하고 싶어요.
쌍개 부스러기.
뭐죠?
몬스터 발동했을 때 패에서 플런드럴 카드 버리고 그 발동 무효라고 파괴합니다. 게다가 이 카드가 플런드럴 카드를 장착하고 있을 경우 추가로 덱에서 플런드럴 카드 한 장을 패로 넣을 수 있죠.
와우. 와우, 진행. 오.
샹크스 서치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써니오 어택!
받겠습니다.
2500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제발 드로우. 그러면 standby main. 호넷토 비트 발동.
아, 인지용.
셋. 그럼 얘 스위프쇼로 특수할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할 수 있는 거 없네. End. What?
드르. 심야도요. 욕탕 고스트.
Wow.
카라스 서치. 카라스 효과. 대상 에드워드.
Wow. 오케이. 네.
마샬 효과. 얘를 특수.
오케이.
라이네호.
아, 얘가
라이네 효과.
네.
플런드로 카드 하나 버리고 필드의 마법 함정 제외하겠습니다.
네. 체인할게요.
네.
손유물이 기억.
어허, 인정하겠습니다.
그럼 덱에서 젠다이스 특수. 아, 서치 할게요.
네.
제.
덱에서 플런드로 몬스터 하나 패러 가겠습니다.
와.
그리고 샹크스 효과.
뭐죠?
마샬한테 장착시키겠습니다.
와.
써니호 효과. 특소.
오케이.
온보드로 배틀이다! 가볍게 2000으로 공격.
받아야죠.
자, 2600으로 창궁 attack. 3000으로 자수 attack.
이야.
3500으로 attack.
받겠습니다.
Main 2 end.
네. 아, 제발! 들어! <laughs> 네.
Standby. 샹크스 효과.
뭐죠? 그 특수하는 건가?
네.
뭐지? 우와. 아니, 계속 소치하네?
그리고 흰수염 효과로 덱 특수하겠습니다. 나미씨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진지 막혔다. End!
<laughs> 자, 가자! 드로우. 둘.
오케이.
어택!
아, 졌어요.
프리듀얼 영상 잘 보셨나요? 이로써 덱 소개 영상 다 끝이 났는데요. 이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이 덱을 구입할 수 있는 링크가 나와 있습니다. 거기서 덱을 구입하시면 제가 1대1로 labo care도 해드리고 이 덱을 어떻게 굴리는지 제가 영상에서 미처 말하지 못했던 그런 꿀팁들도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덱 소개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빠이.